홍주석 인턴 기자 등호 아이브 장원영이 데뷔 후 처음으로 이상형을 공개하며 화제다. 16일 유튜브 채널 117 117에는 덱스의 냉터뷰, 별에서 온 원영이의 모든 것 EP 29 장원영 편이 올라왔다. 공개된 영상에서는 게스트 장원영과 호스트 덱스가 만났다. 덱스는 제 지인 중에 원영씨를 알고 계신 분이 있다. 그분이 원영씨는 다르다고 하더라라며 그런데 보자마자 실제로 다르다. 특출나다고 했다. 장원영은 덱스가 9살 어린 자신을 어려워하자난 친구 사귈 때도 언니나 나보다 나이가 좀 많은 사람들이 좋다며 덱스도 그렇게 생각, 나이 차이가 나는 것을 어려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다. 덱스가 30살이 된 장원영의 모습을 궁금해하자 장원영은 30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오히려 그때 더 나답게 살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며 내 내면은 그때 더 행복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다고 답했다. 그동안 한 번도 MBTI를 밝힌 적 없던 장원영은 처음에 이걸 안 알렸더니 과열이 됐다. 말하기도 두렵다며 사람에 따라서 대하는 게 조금씩 달라서 MBTI가 조금 그렇다, 항상 맞진 않다고 생각한다. 마침표 ISTP인 덱스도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반대로 하게 될 수 있다고 얘기했다. 덱스의 추리 결과 장원영의 MBTI는 ENTJ인 것으로 밝혀졌다. 다만 장원영은 그네 글자로 나를 판단하려고 하지 말라며 웃으며 말했다. 장원영은 이상형도 최초 공개했다. 늑대상이 이상형이라는 장원영은 자기관리, 운동하는 사람이 좋다며 잘 삐지는 거. 왜 삐졌는지 말란 하는 사람은 싫다. 무던한 사람이 좋다고 밝혔다. 결혼에 관한 생각을 묻자 운명의 상대가 있다면 언젠가는 하지 않을까. 지금의 나는 모른다라며 웃어 보였다. 장원영은 향후 연기에 도전할 계획이 있냐는 물음에 기회가 오면 도전해보고 싶다. 난 호러물만 아니면 된다고 답하기도 했다.